자, 여의도의 랜드마크 건물부터 제가 알아볼게요. 여의도 딱 가면 어, 여의도의 금융의 메카잖아요. 증권 금융가로 건물들이 그냥 강남 테헤란로가 울고 갈, 예, 강남 테헤란로가 울고 갈 정도로 여의도에 그 건너 딱 가는 순간 뭐 장난 아니죠. 그리고 저 위쪽으로, 저 위쪽으로는 어, 지금 국회의사당, 예, 국회의사당 있죠. 국회의사당 크게 있고 여기 케이비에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이제 이쪽으로 엘지 트윈타워 있고 파크원 있고 더 현대 있고 아이에프씨몰 있고 이쪽에 육삼빌딩 있고 여기 여의도 공원 가운데 크게 있고 여의도 한강공원 있고 여기 강남 성모병원, 아니 여의도 성모병원까지 어마무시하게 랜드마크 공-, 건물이 여의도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강남 연, 강남에 일자리가 엄청 많고 강남에 고액 연봉자들이 있다고 하지만 강남 평균 연봉은 오천만 원이라고 해요. 요즘 이 대기업 연봉 오천만 원 이상이라고 하는데 참 우리 연봉 오천만 원 안 되면 진짜 야 우리 진짜 내가 어 제가 제대로 이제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지 않구나 이게 좀 반성하셔야 되는데 여의도 평균 연-, 평균 연봉이 칠천만 원, 칠천삼백만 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여의도 다니시는 분은 평균이 칠천삼백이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일억이 넘는다고. 연봉 일억이 넘는 분이니까 연봉 일억이 넘으면 어쨌든 한 달에 거의 한 팔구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정도 받으시는 분들이 여의도에 많다는 거죠. 예, 엄청 많다는 거예요. 평균이라니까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연봉이 높은 동네에 집값이 비쌀 수밖에 없지요. 이런 분들이 여의도에 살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여의도 가보면 다 낡은 아파트야. 새 아파트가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여의도에 못 살고 어디 뭐 신길 뉴타운을 사신다든지 위에 마포, 바로 길 건너 마포잖아요. 마포가 또 다 새 아파트로 바뀌었으니까. 아니면 동작구, 동작구 내지는 아니면 반포, 서 이쪽으로 이제 이 여의도의 배후 세대들로 새 아파트들로 다 이사를 가시는 거죠. 여의도는 그냥 놔두고 놔두고 예. 그런데 지금 이 여의도가 이 와이비디가 어떤가요? 와이비디가 여러 가지 호재가 많지만 교통호재도 있습니다. 근데 뭐 여의도의 교통호재를 지금 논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목동선도 들어오고 뭐 블라 블라 뭐 여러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 여의도가 이렇게 지금 천지개발할 예지구 영등포고요. 여의, 여의도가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갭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갭 투자 못하고 실거주자만 들어와라. 지금 묶어놨죠? 묶어놔서 또 원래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까지였는데 요번에 재지정됐어요. 그래서 내년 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까지 여의도 이 주거 이, 이 뭐예요? 여의, 영등포구 여의도동의 재건축 단, 단지들 여의도 아파트 지구는 전부 다 토지거래 허가로 묶여서 네, 여의도 학군 예 좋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의도 학군 예 좋습니다. 예.
여의도 학군은 뭐 아, 학교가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어서 여의도는 지네들 그들만의 세상이죠. 그들만의 세상이라 어, 학군 나쁘지 않고요. 좋은데 이제 여의도는 이제 공부 잘하면 학원 가는 목동으로 간다 아시면 되고요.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기 때문에 우리가 사고 싶어도 전세 갭투자는 안 되고요. 어, 몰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돈이 있으면 사놓고 막상 살려니까 어, 오십 년 된 아파트들이에요. 다 사십 년, 사십오 년. 다 칠십일 년이 시범, 시범이 칠십일 년에 들어왔고요. 칠십오 년, 칠십칠 년, 칠십팔 년에 들어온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의 사십 년 된, 사십 년, 오십 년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실 아, 뭐 살기 쉽진 않겠죠. 세입자들이 많이 사실 것 같고 뭐 나이 드신 연세 드신 분들도 되게 많이 살긴 하는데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실거주 하실 분들은 이제 나중을 위해서 사놓고 그냥 비워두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생각보다 돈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비워놓고 사신 분들도 있고요. 여의도 지금 아까 보여드렸고 이게 이제 여의도예요. 여의도에서 어, 일단 여의도에 이 오 호선이 갑니다. 신길역을 거쳐 여의도역을 지나 여기 여의나루역을 지나 강을 건너 마포로 가죠. 마포 공덕을 갑니다. 오 호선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공덕에서 여기 오는 출퇴근하는 분들이 오 호선을 타고 오시겠죠. 그 다음에 구 호선이 가죠. 구 호선. 구 호선이 바로 여의도역 지나 샛강역을 지나 바로 구 호선이 어디 가요? 강남이죠. 그래서 강남에서 이 구 호선을 타고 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쪽, 요쪽으로, 요쪽으로, 요쪽으로 뭐예요? 이쪽 신림선. 신림선이 이제 경, 두, 두 량짜리 경전철인데 신림선이 신길 뉴타운에서 이렇게 이 샛강역으로 가고요. 신림선이 나중에 여기, 여기 연결되고요. 여기 나중에 서부선이 들어옵니다. 서부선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뭐 일 호선, 일 호선 여기 뭐 근데 여의도에 가진 않고, 그 다음에 여기 여의도역에 또 뭐가 들어와요? 여의도역에 지티엑스가 들어오죠. 예, 지티엑스가 들어옵니다. 인천대 입구역에서 오는 지티엑스 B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의도역은 지금 뭐 지금 오 호선과 구 호선과 지티엑스까지 들어올 예정이죠. 어, 교통 호재가 여의도에 다 있고요. 지금 여의도에는 아까 얘기하셨지만 뭐 학군 뭐 어떠냐고 물어보셨는데 여기 뭐 여의도 여기 바로 여기 노란색 보이죠? 여기에 여의도 초등학교, 여의도 중학교, 여의도 고등학교, 여의도 여고 여기 다 포함됐고요. 여기 윤중초, 윤중중학교 이쪽에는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달랑 학군이란 건 요게 다예요. 그래서 뭐 당산에 있는 학교 되게 좋다고 아까 얘기 드렸고 요쪽에 있는 윤중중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 예, 여의도 여고, 여, 여의도 고등학교 여의도 있으니까 되게 좋지요.
자, 그렇다 말씀드렸고요. 어, 일단 뭐 어마무시하게 합니다. 가서 보면 여기가, 여기가 완전 강남의 테헤란로 같지요? 그래서 엘지 트윈타워 두 기둥이 쫙 올라와 있고 옆에 빨간색 파크원, 걔가 흉물이었는데 어쨌든 다 완공을 해서 파크원 빨간 기둥 딱 두 개, 트윈타워 두 개, 파크원 두 개 딱 올라와 있고 뒤에 더 현대가 또 어마무시하게 기중기 역할을 하는 빨간색으로 이제 이렇게 무슨 철, 철로 딱 연결해서 건물 지지하고 있는 그 건물이 딱 보이고 또 옆에 아이에프씨몰 있지요? 그 다음에 전부 다 막, 막 빌딩들이 쫙쫙쫙 서 있어서 어마무시게 합니다. 어마무시게요. 자, 그래서 한강, 또 한강, 여의도 한강공원 여기 라면 먹죠. 예, 한강공원 여기도, 여기 여의도 또 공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먼저 여의도에서 가장 먼저 들어온 단지가 시범단지예요. 시범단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얘가 칠십일 년식 아파트예요. 천오백팔십사 세대. 엄청 크죠. 대지지분이 십팔 점 구 평. 어마무시게요. 대지지분이 엄청 큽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게 뭘 봐야 되냐. 요거 빨간색, 그쵸? 요 빨간색이 다 상업지역이잖아요. 이렇게 사-, 빨간색, 그죠? 이렇게 빨간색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요 상업지역 안에 아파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어, 용적률이 달라지겠죠? 이게 노란색 안에 있으면 이백오십 퍼센트인 거고요. 빨간색 안에 있으면 용적률이 훨씬 더 올라가는 거죠. 상업지역이니까. 그래서 이 삼 종에 있는 이 아이들은 종상향을 지금 해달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종상향을 해서 우리도 상업지역으로 해달라. 그래서 이 종상향을 요구하면서 지금 다 뭘 들고 나왔어요? 다 신속통합기획을 들고 나온 거예요. 신통, 신통. 신속통합기획을 들고 나와서 아, 우리는 종상향하자. 그래서 높게 짓자. 용적률 많이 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반대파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가면 플랜카드가 붙어있어요. 종상향 필요 없다. 높게 짓는 신통 필요 없다. 우리 신통 안 한다. 왜? 종상향하고 높게 지어주는 대신 뭘 해야 돼요? 기부채납을 해야 되는 거죠. 기부채납으로 뭐 뭔가 여러 가지 뭐 기부채납 뭐래? 임대를 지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여의도에 임대를 짓고 싶지 임대를 넣고 싶지 않은 거죠. 강남에 임대 싫어하고 뭐 여러 다 임대 싫어하듯이. 그래서 지금 이제 내용이 좀 많습니다. 신통으로, 신통 반대, 신통으로 지정된 들조차도 신통 반대하겠다고 플래카드가 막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일단 시범이 지금 가장 먼저 들어왔는데 시범이 신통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조합설립 인가났고요. 신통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얘네들은 솔직히 종상향하지 않아도, 종상향하지 않아도 대지분이 훌륭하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 아이는 아무래도 어디가 좋겠어요, 여러분? <laughs> 역에 가까운 아이들이 좀 좋겠죠. 바로 나가자마자 역이니까. 근데 여기에 일자리를, 여기에 일자리를 둔 사람들이야. 뭐 좀 걸어가면 되지. 그래서 어, 얘네들은 여기 구호선역을 이용하는 라인이잖아요. 구호선역을 이용하거나 여기 신림선을 이용하는 아이들. 여기는 오호선과 구호선을 이용하는 아이들. 여기는 오호선을 이용하는 아이들. 전부 다. 전부 다 역에 멀지 않고 혜택을 다 골고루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한강변을 보이느냐, 여 바로 초역세권이냐에 따라 다 골고루 좋아요. 여의도는 골고루 좋은데 또 상업지역에 있느냐, 아까 이 아이들은 또 다 상업지역이잖아요. 요 상업지역에 있느냐 아니냐 고차를 다 좋은데 시범에 가장 먼저 지금 조합설립 되고 있고요. 그 다음 또 이제 빨리 가는 아이가 지금 여기가 지금 조합설립 된 게 목화. 목화가 조합설립 인가가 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양. 한양이 지금, 어, 지금 시공사 선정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대교. 대교가 있어요. 대교가 되게 큽니다. 대교가 또 조합설립 인가 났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또 여기 삼 부. 삼 부가 신속통합으로 조합설립 신속통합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고 나머지는 안전진단, 아, 여기도 공작, 공작. 공작도 시공사 선정했어요. 그래서 지금 가장 빨리 가는 거는 한양이죠? 한양하고 공작이죠. 공작이 시공사 선정해서 갔고요. 따라가는 아이들이 지금 여기 대교하고 그 다음에 목화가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시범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대부분 다 안전진단 통과했거나 추진이거나 요 정도예요. 그런데 이제 사실 가장 탐나는 거, 가장 탐나는 건 뭐겠어요? 가장 탐나는 건 여의도 서울이에요. <laughs> 여의도 서울. 예, 여의도 서울. 가장 탐난다고 얘기하면 사람들 여러분이 악하시겠죠. 여의도 서울은 칠십육 년식 아파트고 두 동짜리예요. 두 동짜리고 그림 같은 한강 두 동이에요. 두 동. 딱 두 동인데 그림 같은 한강뷰가 나오고 대지 지분이 이십육 점 칠 평이고요. 예. 어, 바로 역세권이고 바로 저 좀만 건너면 학교 가깝고 저 엘지 트윈타워 바로 앞에 있고 너무너무 좋죠. 근데 어, 다 중대형이에요. 중대형이기 때문에 대지분이 엄청 큰 거죠. 용적률 되게 좋은 거. 그래서 어, 이게 사십팔 평이 오십억이에요. 여기 오십억. 얘는 압구정 현대가 부럽지 않을 거죠. 압구정 현대가 어, 팔십 평이 백십오억에, 백십억에 팔렸잖아요. 그래서 거의 백억이 넘는 아파트가 될 아이가 이 아이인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목화도 되게 좋은데 목화는 대지 지분이 너무 작아요. 예. 얘는 똑같이 그때 여러분 땅 모양 보세요. 땅 모양. 땅 모양이 얘 땅 모양이나 얘 땅 모양이나 비슷하잖아요. 목화 서울도 두 동이고 목화도 두 동인데 지금 목화가 훨씬 더 이제 높죠.
그래서 얘는 대지분이 십일 점 이 평으로 얘는 아무래도 이제 사업성이 안 나오다 보죠. 예. 안 나, 오십억, 그죠, 웃지요? <laughs> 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신속통합으로 지금 가야 될 판인데 신속통합 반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딱 여의나루역에서, 여의나루역에서 바로 건너면 이제 한강공원이잖아요. 여의나루역에 두 개, 서울과 모카가 있구나. 바로 길을 건너면 공작이 지금 서밋이 들어오는구나. 공장 그냥 상업지역에 품고 있구나. 어, 삼 부는 나오자마자 바로 더 현대가 있구나. 어, 신속통합으로 가네. 대지분이 애매하네. 가고요. 어, 이 아이들은 전부 다 장미라든지 화랑 같은 경우는 대지분도 겁나 커요. 세대수가 얼마 안 되죠. 되게 작지만, 작지만 대지분이 겁나 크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뭐 급할 게 없고요. 지금 이제 한양을 좀 눈여겨보시는 게 좋은 게, 한양은 지금 디에이치에스 들어오죠. 신속통합으로 되게 빨리 가고 있는데, 얘는 여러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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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들은요, 지금 이십오억 주고 사지만 내가 팔사를 나중에 재건축하면 어, 분담금을 안 내요. 분담금을 안 내고, 이 여의도에 있는 아이들이 되게 좋은 거는 뭐냐면요, 분담금을 안 내고 오히려 환급을 받을 거예요. 환급. 예. 이만큼 사업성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지금 서울시에서 굉장히 누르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래서 이 여의도는 지금 들어가는 돈에서 나중에 사업이 되고 나면 돈을 내는 게 아니라 환급을 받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의도에 이거 갖고 있다. 여러분 같으면 팔겠어요? 안 팔겠어요? 팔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돈을 더 내는 게 아니잖아. 웬만한 아파트가 돈을 다 안 내고 환급을 받고 팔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팔 이유가 없어요. 팔지도 못하죠. 지금 뭐 실, 토지거래 허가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이 돈을 다 갖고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한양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빨리 가니까 되게 좋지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제 가서 좀 보세요. 여러분이 아 너무 멀다, 허덜덜, 나는 뭐 아, 여의도 왜 하는 거야? 예, 여의도 왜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여의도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여의도를 모르고서는 영등포구를 논할 수 없고요. 여의도를 모르면 서울을 논할 수 없어요. 왜? 강남 다음에 여의도잖아요. 일자리 얘기하면 와이비디, 씨비디, 지비디 얘기하잖아요. 지비디 강남 다음에 와이비디잖아요. 씨비디는 저 센트럴, 뭐 종로, 광화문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지비디 알고 와이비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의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의도를 알면 바로 여의도 바로 밑에 신길뉴타운도 알 수 있는 거고 당산도 알 수 있는 거죠. 노량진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의도 해드리는 건데, 아니 뭐 사지도 못하는데 그림이 떡인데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요번 기회에 여의도를 샅샅이 샅샅이 공부해 보시면 되게 좋지요. 여의도 사람들이 판다 안 판다? 팔 이유가 없다. 여러분이 돈이 있으면 여의도 가서 일단 몸테크 해라. 몸테크 하면 분명히 얘는 지금 이십오억이 내가 돈도 안 들이고 팔사를 돈을 더 받고 팔사를 받을 수 있고 갖고 있으면 오십억이 될 아이들이다. 따블이 될 아이들이다. 오십억 이상이 갈 아이들이다. 내가 영끌해서 영끌을 해서 지금 이걸 사면 돈을 받고 오십억이 될 아이들이다. 예, 그렇고 지금 솔직히 지금 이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건 여의도 자이입니다. 여의도 자이는 오 호선도 이용하고 구 호선도 이용하고 여기 신, 신림선도 이용할 수 있고요. 유일한 새 아파트죠. 여의도 자이 공팔 년식 오백팔십 세대인데 삼십구 층 주복이에요. 주복. 주복인데 여기 밑에 이제 이마트가 있어서 어, 그 여의도 자이에 있는 이마트가 여의도 자이의 냉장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집, 우리 집 냉장고 열으러 가자 그러면서 바로 밑에 지하에 내려가서 이마트를 이제 가는데 너무너무 편리하겠죠. 내 아파트 지하 이마트가 있다는 게. 물론 우리에겐 쿠팡이 있지만. 그래서 얘가 지금 뭐 소형 평수 있지도 않아요. 사십칠 평이 이십팔억 오천입니다. 이십팔억 오천이고 얘는 앞으로 초등학교, 중, 중학교 있잖아요. 윤중초, 윤중중 있고 바로 역세권이고 앞으로 밑에 여의도 색간 생태공원 있고 윤중로 바로 걸어갈 수 있고 너무너무 좋지요. 그래서 이 여의도 자이가 인기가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브라이튼 오피스텔 있죠? 얘는 브라이튼 오피스텔인데 이 오피스텔도 사십억이야, 사십억. 예. 오피스텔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왜? 이 위 모든 걸 다 끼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있고 바로 옆에 트럼프 있죠. 트럼프. 트럼프도 얘도 삼십사 층 주복이에요. 얘도 사십칠 평이 이십이억이에요. 그래서 여의도는 이십억이 없이는 <laughs> 들어갈 수 없어요. 예, 들어갈 수 없어요. 전세 끼고 살 수 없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음, 이렇게 여의도를 제가 오늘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어 이제 여의도 이제 이제 가보시는데 임장 동선을 제가 따 짜드립니다. 그래서 임장 동선을 짜드리는데 어떻게 임장을 가시냐? 어 일단은 광장에서 시작을 해도 되고요. 여기서 여의도역에 내려서 여의도역에 내려서 광장 아파트부터 시작해도 되고요. 어 나는 여기 샛강역에 내려서 쭉 걸어가서 여기서 시작하셔도 돼요. 시작점은 여기서 시작하든 여기서 시작하든 여러분 마음이에요. 그런데 자 일단 여의도역에 내려서 광장 아파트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장 가세요. <clears throat> 여의도역에 내려서 광장 아파트 보시고 뚜뚜뚜뚜뚜 올라와서 여의도 미성 보시고 여의도 자이 봐야죠. 여의도 자이 보고요. 예, 내려오세요. 내려오셔서 자 이쪽으로 여기 보세요. 여기 꼭 보세요. 여기 상권. 여기 야 여기 어마무시한 증권가를 보시고요. 아이에프씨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엘지 트윈타워, 여기 파크원, 더 현대까지 보고 여기 오세요. 그러면 이제 아 여의도의 본 모습 뭐 되면 여기도 보면 좋지만 일단 여기 보시고 이제 드디어 여의도 공작, 여의도 공작 보고 여기 뭐 있어요? 서울, 서울 아파트 있고 모카 있죠. 그리고 야, 여의나루역을 건너면 바로 여의도 한강공원이구나. 딱 보시고 건너와요. 삼부가 있죠. 삼부 있고 수정을 보시고 건너와서 대교, 대교도 보고 이쪽에 장미도 있고 이쪽에 장미 있고 여기 뭐 있죠? 아, 장미 있고 여기 아파트 생각 안 나네. 보시고 한양, 한양 보고 삼익과 은하를 보고 시범, 시범을 마지막으로 건너오시면 바로 여기가 여의도 한강공원이에요. 여기 오면 여기 오면 여기 오면 한강 라면 있죠, 여러분. 라면 이천 원짜리 고르고 그 종이컵 그 그릇 사면 여기서 라면 끓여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한강 라면 먹고 오는 게, 한강 라면 먹는 인증샷 올리는 게 <laughs> 예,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자.